안녕하세요, 낚만널스입니다. <laughs> 아, 이거 맨날 혼자 하다가 옆에 누구 있으니까 되게 민망하네. <laughs> 오늘은 볼락 낚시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는 울산에 있는 한 포인트고, 이 근처에선 좀 유명한 포인트라고 해서 와봤어요. 집어등도 싼 걸로 하나 사서 나와봤습니다. 이게 잘 잡는 사람들은 집어등 없이도 잘 잡는다고 하는데 집어등이 집어가 되는 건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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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우. 아, 젖볼락. 아, 젖볼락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너무 작은데 얘는 바로 보내줄게요. 와, 역시 낚시는 루어지. 학꽁치 하다가 라인 엉키는 게 너무 힘들었어 가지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확실히 루어를 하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네요. 둘이 같이 던질 만한 그런 포인트가 어디 없나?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나왔습니다. 동생이 멀리서 와서 동생이 손맛을 좀 봐야 되는데 제가 첫수를 했네요. 혹시 몰라서 던질지도 하나 사왔는데 던질지 없이도 잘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아까 그거 16 넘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잡으시는 분들은 여기 포인트에서 한 20, 30마리씩 잡아가시더라고요. 주변이 다 공장이라서 이 포인트는 약간 그 공장 공장 냄새가 조금 나요. 그래서 코가 예민하신 분들은 오래 있긴 힘들 것 같아요. 너 여기서 해볼래?
거기서 계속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
아, 그건 <laughs> 그래. 뽀록이긴 했지. <laughs>
거기서 계속 나오는 건 모르겠는데.
그치. 한 번 나온 거로. 볼락 낚시는 여기 처음에 이사 오고 나서 그 저번에 갔던 데서 한번 해보고 완전 애기들 잡은 다음에 그 이후로 이제 처음인 것 같은데 이 포인트에서 엄청 잡아 제끼더라고요. 전 뭐 거의 양식장인 줄 알았어요. 일단 볼락 한 마리 봤다는 거에 만족하고 이제 마리수를 위해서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무늬 오징어 장비도 지금 하나 살까 고민 중인데 낚시는 별로 안 다니면서 자꾸 장비만 늘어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고민 중이에요. 잡으면 다행인데 무늬 오징어 조금 알아보니까 애기를 다른 분들이 한 50개 막 이렇게 들고 다니더라고요. 아, 그 가격이 약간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해가지고 무늬 오징어 채비는 지금 고민 중이긴 합니다. 여기 이거를 몰이라 그랬나? 이게 몰 맞나? 얘를 살짝 옆으로 돌려도 될 것 같아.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그쪽이 밝은가? 그래, 약간 이게 맞는 것 같아. 릴링 때문에 그쪽이 캐스팅이 애매하잖아. 낚시 유튜브 몇 개 보니까 집어가 되는데 1시간 정도 걸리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마리는 약간 뽀록으로 잡은 것 같고, 볼락 잡으면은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게 볼락 김밥? 그게 너무 해보고 싶어요. 오마님 영상에서 처음 봤는데 엄청 맛있다고 극찬을 해갖고 <laughs> 베이트 피시가 모이고 있는 거겠지? 좀 시간이 걸린다니까. 아, 근데 내 루어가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니까 어디까지 날아가는지도 잘 안 보이고 착수됐는지도 모르겠네.
안 나오니까 갑자기 불안한 게 아까 그 친구라도 <laughs> 잡아놨어야 되나? <laughs> 아니다, 한 뼘 살짝 모자랄 것 같았는데. 아, 패딩 챙겨오길 잘했다. 밤에는 좀 많이 쌀쌀하네. 믿음의 한 시간 믿는다. 한 시간의 집어 효과. 볼락 볼락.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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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먹을 시간을 좀 줄걸. 왜 못 먹니? 집어등 믿음의 한 시간이 맞나봐요. 30분이 지나자마자 입질이 왔습니다. 모였다 모였다. 베이트 피시들 돌아다닌다. 아, 이 집어등이 효과가 있구나. 지렁이를 사올 걸 그랬나? 아, 전갱이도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전갱이 해가지고 그 토치 해가지고 먹어보고 싶어. 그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 아, 저기 지나올 때마다 있는 거 보니까. 왔다. 아, 입질이었는데. 이거 확실히 입질이었는데. 한 번만 더 와줘. 이 감각에만 의존하니까 되게 재밌다. 왜 배스 낚시 다닐 때 너네가 맨날 야습 가는지 알겠다.
야습을 다니는지.
이래서 낚시는 밤이구나. 제가 한 번도 밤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요. 무서워가지고 물귀신한테 끌려갈까봐 불안해서 한 번도 못 해봤는데, 밤 낚시가 이게 왔다 왔다 왔다. 아, 얘인가 보다. 아까부터. 와우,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이거 이 정도면 되지 않나? 내가 한 뼘이 22거든? 될 것 같지? 킵. 오늘도 출동. 볼락 하나요. 역시 낚시는 루어지. 루어가 제맛이지. 배고픈 볼락 먹을 거를 찾아. 야, 볼락 재밌네. 둘이서 30마리만 채워가자. 나는 별로 못 잡아도 되는데 너가 많이 잡아야 돼. 나는 이제 맨날 올 수 있잖아. 너는 큰 맘 먹고 3시간을 달려왔는데 이제 작은 볼락 애들 걸러내다 보면 큰 애들 나오겠지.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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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laughs> 이 정도면은 4cm 16 넘잖아. 내가 20이니까.
너무 작다.
뭐야, 잡았네? <laughs> 야, 너 뭐 이렇게 말도 안 하고 잡아.
아니, 왔다 갔다 했는데.
동생도 한 마리 했습니다. 젖볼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잡았으니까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또 왔어? 뭐야, 이봐야, 얘 왜 사이즈 된다 이번에. 사이즈 된다. 와, 야, 이거 진짜 크다. 야, 이건 찐이다.
캬.
야, 씨. 와, 얘는 진짜 횟감이겠다.
놓칠 수 없어.
또 왔다 또 왔다. 와, 씨. 아하하하. <laughs> 너가 풀어준 애다.
아, 그래?
<laughs> 손맛이 어떠셨죠?
아, 손맛, 아, 예술.
<laughs> 아, 손맛 죽였겠다 진짜. 와, 베이트 피시 진짜 많아졌다. 신기하다 진짜 신기해. 이거 보는 것도 재밌다. 근데 우리 처음 하는 거잖아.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대로만 나오면 아침에 해 뜰 때까지도 할 수 있겠다. 얘는 포인트 한번 잡으면 못 옮기겠다. 집어가 돼버려서. 볼락이 감을 잃었네 얘들이. 한번 옮겨볼까? 포인트를 옮겨왔습니다. 입질이 또 끊겨버려가지고 집어가 아쉽지만 그래도 고기 잡는 게 더 우선인 것 같아서 처음이라 일단 못 모르고 옮겨봤어요. 두 명이 던지기가 좀 수월한 것 같아요. 아하, 조그만 애가 방금 입질하고 갔어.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저 볼락. <laughs> 물고 튀는 걸 봤습니다. 보내줄게요. 조그만 게 까불어. 저리 가. 아, 또 왔다. 아, 또 짜치. 아, 잘 가고. <laughs> 야, 짜치 또 왔어. <laughs> 야, 이거 뭐야 여기 이 자리. <laughs> 너네 가라고. 가라고 오지 말라고. <laughs> 놈들도 오겠지. 또 왔다 또 왔다. 아이씨, 자꾸 짜치들만 오네. 여기 짜치 포인트네. <laughs> 내일도 날씨 보고 오실? 고기 반찬, 고기 반찬. 컬러 체인지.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진짜 왔다. 아이씨, 잘 가고. <laughs> 아이, 작다. 아, 까비. 난 큰 줄 알았어. 오다가 풀에 걸렸나 보다. 킵 사이즈가 와야 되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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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왜 자꾸 요런 애만 나와. 여기 짜치 포인트였어. 얘는 만지기도 미안하다. 아, 진짜. 아, 진짜 엄청 귀엽네. 야, 엄마 데리고 와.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아니, 물었던 애가 계속 무나? 15 여기만 넘으면 되잖아. 15 충분할 것 같아.
We began to feel the fire.
얘가 제일 작은 애. 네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